무탄소 선박과 더불어 조선업계는 또 다른 변화에 나서고 있습니다. 조선소 안에 자리 잡은 스마트 시운전 센터. 직접 배를 타지 않고도 선원 교육을 할 수 있는 브이알 시스템을 개발했는데요. 이 장비를 이용해서 제가 엘엔지 선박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 이게 지금 제가 공중에 한 칠, 팔 미터 떠서 조감하듯이 싹, 아, 구조가 다 보이네요.
그러면 지금 이제 노란색으로 변하면서 아까 봤던 공간들에서 예, 가스가 흘러서
네네네. 가스가, 아, 흐르는군요. 아, 지금 크기, 제, 그냥 제 앞에 보이는 이 밸브의 크기가 어마어마한데 실제로 지금 보이는 것만큼의 크기입니까?
예.
아니면 아,
어, 실제로는 더 큽니다. 육백이기 때문에
와, 지금 이 가스에, 가스가 밸브를 타고 어떻게 흘러가는지 그 흐름을 잠깐 봤는데, 이거를 제가 만약에 그냥 그 종이책으로 공부를 했다면 이해도가 한 십 퍼센트도 안 됐을 것 같은데, 그렇죠?
예, 쉽게 설명드리면 종이로 한 달 공부할 거를 브이알로 삼 일 만에.
네. 네, 맞습니다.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네.
우리나라 조선소들이 선제적으로 대응하고 있는 디지털 스마트 분야. 항구가 아닌 내륙에 관제센터가 있는 것도 최신 아이티 기술 덕분인데요. 현재 운항 중인 선박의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그 에이치엠의 컨테이너 선박이 한국에서 출항을 해서 지금 이제 수에즈 운하로 향해서 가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가 지금 알헤시라스.
네, 맞습니다.
저희가 알고 있는 이만 사천 티이유 일 호선 맞습니까?
네, 네, 맞습니다.
스피드, 연료 상태 등 선박의 모든 데이터를 체크해 최적의 운항 경로를 제시합니다. 아이티 기술을 활용한 smart ship은 미래 조선 산업의 핵심 경쟁력입니다.
어, 최근 들어서 화두로 등장하고 있는 smart ship이라는 미래 선박은 이제 초입 단계인 거죠. 원격 조종도 필요 없이 자율로 운항하는 순수한 자율 운항 선박이 최종 단계죠.